내 친구 언니가 겪은 일입니다. 몇 년 전 그 언니는 새로 취업한 회사의 환경에 익숙해지지 못해서 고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작업 시간도 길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정신적으로 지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만두면 된다고 하지만 이미 그 언니는 그런 것을 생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구석에 몰려 있었죠. 점차 식욕이 떨어지고 불면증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자살을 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밤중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아래를 내려다보자 자신과 비슷한 나이 또래의 여자가 고개를 숙인 채로 서 있는 겁니다. 그 여자가 고개를 듭니다. 그 얼굴은 완전히 부셔져서 원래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 자세히 보니 손과 발도 이상한 방향으로 꺾여져 있었습니다. 그 언니는 자신과 얼마 나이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은 그녀에게 동정심을 느꼈습니다. 그런 한편 그녀가 자신을 부르고 있다는 생각에 난간에 다리를 걸쳤죠. 그러자 아래에 있는 여자는 이상한 방향으로 꺾인 양손을 들었고 이미 얼굴이라 할 수 없는 안면을 필사적으로 좌우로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양손으로 크게 X자를 그렸다는 것입니다. 여자의 뜻을 이해한 그 언니는 난간에 걸친 다리를 되돌렸습니다. 그러자 아래에 있던 그 여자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금 그 언니는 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다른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반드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여자가 서 있던 그 장소에서 손을 모으고 감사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친구들은 그 여자의 행동에 몹시 감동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는 다른 사람에게 살아남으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사람이 왜 스스로 생명을 끊어야만 했는지 그것이 너무나 슬플 뿐입니다.